군사건 경험이 없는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군형법 조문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상담 과정에서 합의만 되면은 이거는 불기소 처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담을 해주는 경우가 있는 거죠. 또한 피의자 또는 피고인의 전역으로 사건이 이게 군검찰 또는 군사법원에서 민간검찰 또는 민간법원으로 이송된 사건의 경우에는 합의되었다는 이유로 공소권 없음 불기소 처분을 하거나 공소기각 판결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검사 또는 판사들도 이 조문을 모르는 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영내 폭행의 대상이 누구인지에 따라서 피해자가 초병인지 상관인지 직무수행자인지에 따라서 일반 폭행죄보다 더 법정형을 더 중하게 두고 있는 조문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초병이 무엇인지, 같은 계급인 경우에도 상관이 될 수 있는지, 초병과 직무수행자의 차이가 무엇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군형사 사건의 경우에는 군형법에 대한 이해가 높은 변호사의 선임이 필요하겠죠.